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풍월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풍월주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요. 자, 전남에 있는 아, 화순, 화순에 있는 이 수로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지금 수로 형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잉빨채비, 이 잉빨채비 이 여섯 대를 운영하면서 오늘 여 잉어 낚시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비를 이렇게 세팅을 하다 보니까 어, 잉어들이 활발하게 노는 것이 육안으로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심 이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어, 벌써부터 설레기 시작합니다. 어, 오늘 미끼는 어, 항상 이 풍월주가 쓰는 떡밥 있죠. 자, 점프, 그리고 찐깻목, 그리고 음, 거기서 이제 변화가 된 것이 이 점프라는 잉어 집어제와 그리고 이 찐깻목을 그대로 쓰고요. 거기서 이제 풍월주가 후원 협찬을 받고 있는 이 에코레저의 이 껌딱지 옥수수 글루텐, 옥수수 글루텐 한 봉을 첨가를 했고요. 그리고 아, 우리 또 에코 대표님께서 이 풍월주를 위해서 <laughs> 이 어분을 굉장히 많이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어분 종류별로 다 넣었습니다. 뭐 에코레저의 뭐 부킹이란 어분, 삼색 어분, 새우 어분, 아주 어분이나 어분은 많기 때문에 아주 그냥 맛있게 잉어가 먹으라고 아주 그냥 팍팍 넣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즐거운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늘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설레이는데요. 오늘 한 마리를 걸더라도 튼실한 녀석, 이 튼실한 잉어들하고 한번 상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풍월주입니다. 자, 잉빨 채비를 보시면 지금 찌가 이렇게 딱 정렬이 돼 있죠. 그런데 이 찌를 굳이 이 직선으로 똑바로 맞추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조건 그냥 시인성만 확보가 되면 누워 있어도 됩니다. 누워 있어도 되고 막 기울어져 있어도 되고, 잉빨 채비라는 것 자체가 이 무거운 추가 밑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사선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찌를 이쁘게 세우시려고 <laughs> 노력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왜 이쁘게 안 쓰냐고 문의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던져놓고 그냥 편하게 하십시오. 제가 잉빨 채비를 만든 이유가 정말 이 초보 낚시인꾼들이 잉어 장대들을 함에 있어서 너무 쉽고 그냥 대충 하고, 그리고 또 잉어를 걸더라도 그냥 막 파워풀하게 당겨도 어? 끊어지지 않고 부담 없이 즐기시라고, 편하게 즐기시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딱 던져놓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찌가 빨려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는 일밖에 없다니까요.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예, 떡밥 주기는 상황에 따라 틀리겠지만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에 한 번씩 갈아주면 됩니다. 이제 기다림. 자, 이제 기다리면 되겠죠. 풍월주 찌가 밑으로 빨려 들어갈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기다림이 아유 설레입니다. 어, 왜 이렇게 심장이 뛰죠? 어, 왜 이렇게 심장이 뛰죠? 아, 오늘 너무 좋아요, 기분이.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이게 뭔 일이래?
아, 밥 먹고 있었는데, 씨. 야당이네. 아, 깜짝아, 씨. 역시 뻘짓은 진리라니까요. 밥 먹고 있는데 딱 입질 오지 않습니까? 아, 크도 안 한 녀석이. 아, 와, 차고 나갑니다. 아, 좋습니다. 오, 딱 이거 먹고 일 라운드 딱 쉬고 하면 좋겠네요. 아우, 타이밍 좋습니다. 아, 아, 오랜만에 손맛 보는 게 좀 놀고요.
와, 좋았습니다. 아유, 옆구리하고 같이 걸리다 보니까 작은데 아주 물에 저항 같이 끌고 오니까 힘드네요. 자, 공기 한번 먹이고. 아, 야, 밥자리. 어이구야, 좀 와라, 와, 와. 얼른 와. 아, 힘들다. 빨리 와라. 어. 아, 그럼 이거 이쪽 건가? 네. 오샤샤샤샤샤샤샤.
유튜브에서 뵈신 분 같은데?
아, 그러세요?
제가 한 번씩 들어가서 보는데. <laughs> 풍월주 맞으시죠?
아, 어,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그러시죠.
아, 반갑습니다.
어, 잉어 잡으셨네요.
네.
어, <laughs>
오늘 잉어 잡으러 오고 싶어가지고.
어, 축하합니다. 여기가 잉어가 많은가요?
예.
아, 미안합니다.
아, 딱 항상 이 뻘짓을 하면 질리죠. 야, 또 밥을 먹고 딴짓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느닷없이 잉어가 끌고 가네요. 아, 첫 수를 내심 큰 놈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사십, 오십, 한 오십 정도 되는 잉어네요. 야, 그래도 체고는 좋은데요. 배도 빵빵하고. 아, 이제 본격적으로 케미컬 라이트를 다 갈고요. 본격적인 대물 사냥을 위해서 <laughs> 밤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댕이하고 배에 걸려가지고, 아휴, 확실히, 아, 배에 걸리면, 어, 끄집어내기 사놨습니다. 아주 그냥. 그래서 모처럼 만에 즐거운 손맛 봤습니다. 아, 아, 밝을 때 시청자 여러분에게 아, 잡고 랜딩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어가지고, 맨날 밤에 보여주는 것보다 그래도 좀 역동적이고 좀 생동감 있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아, 내심 조마조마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도 한 마리 올랐습니다. 자, 밤에 더 큰 녀석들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이 좋습니다. 아이고, 아주 밥 먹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얼른 먹던 밥 빨리 먹고, 아, 빨리 케미컬 라이트 밝히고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 밥 한번 느긋하게 먹을 여유가 없네요. 아, 참나.
아, 아, 저 차가 어디서 많이 방송에서 보던 차 같은데 혹시 풍월주님이세요?
예.
아, 그러시구나.
아, 반갑습니다.
어쩐지 저 차를 많이 좀 봤다 봤다 했구만.
아,
아, 여기서 방송하시겠구만요. 예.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 잉어채비로 해놓으신 건가요?
예, 오늘 저 잉어 좀 잡으러 왔습니다.
예. 아이고, 또 방송에서 보신 분을 여기서 보네요. 예.
완전 연예인 본 것 같은데.
아이고, 대구리 하십시오.
예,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예.
금방이라도 들어갈 것 같은 찌부리. 야, 요지부동입니다. 요지부동. 야, 이 여섯 개의 찌부리 가만히 있네요. 아, 밤이 되면 아, 좀 튼실한 녀석 하나 올라올 줄 알았는데, 아, 예상외로 밤에 입질이 전혀 없네요. 아이, 까딱거림도 없는데요. 음, 그래서 또 몽고까지 달려왔으니까, 아, 한 두 시간만 자보고, 또 잉어가 의외로 이 아침장에 튼실한, 튼실한 녀석들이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아침에 참 조과를, 좋은 조과를 많이 보는데요. 아마 아침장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렵습니다. 어려워. 아, 낮에 분위기로 봐서는 너무 올라올까봐 지금 내심 걱정하고 있었는데, 아니, 뭔 쓸데없는 걱정을 요즘에 많이 하는지. 또 한 두 시간만 자고 일어나가지고요. 또 맑은 정신으로 좀 집중을 다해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아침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평안한 밤 되십시오.
이게 뭔 일이래?
아이씨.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하, 참. 아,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어. 와. 아니, 그놈의 잠은 뭔, 진짜. 아, 찌까지 부러져 버렸네. 와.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야, 진짜 강력한 놈이었는데. 와. 여태까지 안 자고 있다가 잠깐 졸았는데. 와. 와. 잠이 확 달아나네, 잠이 확 달아나네. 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웃음밖에. 야, 정말 찰나의 순간이네요. 진짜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다가, 야, 잠깐 졸았는데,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야, 계속 진행해 봐야 되겠는데요. 조용히. 야, 진짜 끝내준다, 끝내줘. 이런 게 매력이죠. 이런 게 잉어낚시에. 아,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아, 진짜 새벽에, 야, 진짜 꼭 올라올 것 같더라니까요. 꼭 그런다니까요. 진짜 꼭 새벽에 딱 대물 지나갈 것 같아가지고 눈 시퍼렇게 뜨고 계속 찌 보고 있다가 진짜 잠깐 졸았습니다. 잠깐 졸았는데 챔질이 좀 늦었습니다. 야, 이 합사줄이 끊어져 버렸네요. 합사줄이.
합사줄까지 끊어가지고 도망갈 정도면, 야, 거의 대구리급이었는데, 아, 이렇게 대구리를 놓칩니까? 아, 진짜 낚시터만 오면 뭔 놈의 잠을 잠을 진짜 안 자는 날이 없네요. 안 자는 날이. 이러니 기회가 한번 찾아와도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겠습니까? 두 눈 시퍼렇게 떠도 있을까 말까 이 기회를. 어, 그래도 진짜 잠이 확 달아날 정도로 어마어마한 아주 그냥 녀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순간 쭉 치고 나가네요. 진짜 이런 게 잉어 낚시의 매력 아닙니까? 이 소리 진짜 좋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항상 잉어들이 대를 차고 갑니다. 쭉 아주 훑고 갑니다, 그냥. 아, 아주 굉음을 내고 아주 지나가길래. 야, 진짜 신기하다. 근데 잉어들이 물속에서 보고 있는 것 같다니까요. 항상 그렇습니다. 밥 먹을 때 입질오거나 아니면 꼭 단지달 때 꼭 끌고 가는 소리, 굉음을 내면 꼭 챔질한다니까요. 야, 진짜 잉어가 영물이라더니 진짜 물에서 보고 있나. 아, 진짜 신기하네요. 진짜 계속 보고 있다가, 야, 잠깐 졸았는데, 아, 아, 남은 시간 희망해가지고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직 다섯 대의 낚싯대가 남아있습니다. 야, 밤새 왔다 갔다더만 아주 그냥 아침에도 왔다 갔다 하네. 아침에도 그냥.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아, 해가 머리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슬슬 오늘 조행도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매 조행마다 왜 풍월주는 항상 이렇게 아쉬움이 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정말 그 잠깐 집중했으면 될 것을 정말 잠깐 졸았습니다. <laughs> 야, 역시 찰나의 순간에 차고 나가버리네요. 이 괴물들은 정말 어마무시한 자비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괴물을 어제 오늘 만났습니다. 아침에. 아, 자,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마무리 지고요. 야, 어제 장비를 딱 세팅하다가 이 낚싯대에서 밑에 나무, 나무가 있더라고요. 수몰나무가. 그래가지고 줄을 딱 터트리는 순간, 야, 이 대편성하면서 이거 오늘 좀 험난하겠다 싶었더만 바로 그 낚싯대 오늘 튼실한 잉어가 아주 그냥 괴물 같은 놈이 물어가지고 탁 채비를 터트려 버렸네요. 합사 쪽이 딱 끊어져 버리더라고요. 아, 정말 너무 아쉽지만 뭐 다음 기회를 또 노려봐야죠. 언젠가는, 언젠가는 정말 이 괴물 같은 놈을 잡지 않겠습니까? 아, 멘트하는데 차가 지나가. 자, 다음에 정말 튼실하고 멋진 잉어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야, 뭔 일이죠? 뜻밖의 이 풍월주를 알아보시고 이 어떻게 먼저 인사를 건네신 우리 선배님 세 분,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풍월주가 어제 <laughs> 경황도 없었고, 그리고 이런 일도 처음이고요. 그리고 아, 커피를 준비해 오지를 못했네요. 항상 커피를 많이 준비하고 다니는데 어제 따라 커피를 좀 줄이고자 생수만 생수만 <laughs> 엄청 사와가지고 커피 한 잔 대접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다음에 또 뭐 인연이 돼서 만나게 되면 정말 제가 그때는 맛있는 커피 끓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너무 송구한 마음에 어, 이 영상을 많이 혹시 보신다면, 자, 풍월주 메일로 이 주소를 보내주시면, 자, 이 풍월주 협찬사, 자, 에코레즈에서 출시한, 자, 껌딱지 글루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메일 남겨주세요. 자, 그럼 풍월주 오늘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한 주 동안 자, 무탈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정말 매 조행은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야, 이 녀석들이 다 여기 숨어 있었네요. 야, 여기도 있고. 다 여기 숨어 있었습니다, 여기.